들어올립니다. 와! 와!
성공!
와! 박수, 박수. 조심, 조심.
啊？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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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아니, 약 캔 하나가 440g, 총 20kg의 캔 무게를 손바닥에 잡기만으로 성공을 했습니다!
와우!
我下去抱下去吧。
오. 조심해, 조심해. 아야, 아야.
저는 왜 그 하필이면 캔을 손바닥에 붙일 생각을 하셨는지, 그리고 또 언제부터 그 묘기를 시작하게 되신 건지 정말 궁금하거든요. 좀 알려주세요. 궁금합니다.
那个我是从 小在少林寺出身，所以呢，后来到 了那个北京 之后，因为从小嘛，就是说经常玩这个，玩这 个，就是到了北 京之后就想自 己申请吉尼斯世界纪录嘛，所以就是无意中就是说，哎，发现这手可以跟那个 发现真空这个 原理，后来就想着我能不能把这个节目就是说练 的难度更 大，搬上舞台呢？
소림사에서 수련을 하다가 북경으로 배우의 꿈을 이루러 갔습니다. 하지만 현실의 벽은 너무 높았고 저는 우연히 TV로 기네스 기록에 관련된 영상을 보았는데 저만의 기네스 기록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손으로 캔을 흡착을 했는데 이제 성공을 하게 되면서 점점 이 길이를 늘려가고 무게를 늘려가면서 연습을 하고 결국 성공하게 됐습니다.
结 果我成功了。
네. 붐씨,
그 결과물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게 말이죠. 기네스 기록증 원본입니다. 예. 자, 여기 지금 보시면요. 손에 캔을 붙인 채로 차를 30m 이상 끌어가지고 기네스에 기록된 그런 뜻으로 해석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차를 끌었대요. 예?
에이, 말도 안 돼, 이제.
스타킹을 위해서 준비한 웨이웨이 씨의 아주 대단한 도전이 기다리고 있다. 그 대단한 도전은 무엇입니까?
所以我就想呢，我的吉尼斯世界纪录的，当然我想今天在咱们这个舞台上能够骑1.5 吨的汽车，打破以前的吉尼斯世界纪录。
저의 기네스 기록은 1.2톤의 트럭을 30m 이상 끌었는데 지금 스타킹에서는 1.5톤의 트럭으로 시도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사람도 태워보겠습니다.
기네스 기록 1.2톤에 성공하셔가지고 기네스 기록을 가지고 있는데요.
와우! 예.
스타킹에서 무려 여기에 계신 패널 여러분들 5분을 트럭 뒤에 태우고 와우! 와우! 한 번 더 도전을 하시겠답니다. 방송에 지켜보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성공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기요.
자,
뒤에 다 타는 게 낫겠죠?
저 트럭 뒤에 저기 짐 도와주세요.
아, 그러네.
자, 도와주세요. 지금 뭐 출렁출렁합니다, 차가. 자, 조심조심 타세요.
네.
예.
제가 타도 가능할지.
메이어 메이어.
한번这样，好，来吧。
그럼 거의 2톤인데.
정말로? 타네.
진짜로요?
타네.
리얼리? 강호동 씨, 이거 아, 오늘 강호동
타네 진짜.
네.
씨가 정말 실수 많이 하네요. 예. 그 2톤이에요, 그러면. 그러면.
무릎 나가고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자, 여러분 움직이지 마시고 준비되셨어요?
예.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웨이웨이 씨 앞으로 나와주세요.
손 좀 잡으세요.
잠시만. 괜찮습니까, 정말로?
야, 이거 하면 대박인데, 그지?
可以可以可以。
네, 시도해 보겠습니다.
거의
그래요. 와, 이거 기네스인데 이것도. 압력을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 이거 기네스다 이거. 강호동 씨까지 타서 무게는 배가 됐습니다.
일단 내려와.
준비!
일단 내려와.
준비! 시작! 준비! 시작!
간다!
와!
하는 거 아니야 이거? 간다!
와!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움직입니다! 움직여요! 트럭이 움직이고 있어요! 트럭이 움직이고 있어요! 박수! 트럭이 움직이고 있어요! 박수! 성공! 야! 와! 성공! 웨이웨이 성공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박수로서 성공을 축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저 혹시 봄씨 혹시 불가능하시겠죠?
와. 네!